끝날까? <laughs> 대통령이 되면, 어, 존경을 받을까? <laughs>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계시네요. 악마화가 끝날 수는 없지 않을까? 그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재미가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죠? <laughs> 안 끝날 것 같은데? 어디 좀 볼게요. 음. <laughs> 자, 음, 이재명의 악마화가 끝이 날까? 이렇게라기보다 대통령이 되고 난 후에도 악마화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까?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이미지는 어떨까? 존경을 받을까? 대통령이 되고 난 후에 악마화하는 사람들이 아예 없어질 순 없겠지만, 음, 극성을 떨까? 그리고 존경을 받을까? 볼게요. 일단 저는 그 악마화하는 사람들이 여전할까에 있어서는 일단 처음에 기사에서 펜타클의 소년으로 변화하죠. 그러니까 적어질 거라고 봐요. 그렇게 떠들어대는 사람은 숫자는 작아, 적어질 거다. 어. 이 카드에서 좀 떨어지잖아요. 이게 또 이 팔 번 완즈의 카드는 하강하는 카드예요. 속도가 떨어지죠. 이게 속도가 붙어가면서 어때요? 밑으로 떨어지죠? 그래서 줄어들 거라고 봐요. 막 떠들어대는 사람. 음, 없어지지는 않을 거다. 그렇지만 이건 또 꾸준하고 여전한 거이기도 해요. 펜타클의 소년은. 그렇지만 급격히 떨어지고 적어질 거다. 이렇게 보고요. 자, 존경받는 분이 되실까? 좀 볼게요. <laughs> 자, 일단 대통령이 됐을 때 먼저 컵에 오 번이 나왔습니다. 실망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. 실망하는 사람들이. 그런데 컵에 기사도 나오네요. 반대로 이재명한테, 이재명 이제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 대표한테 어떻게 다가가려고 하는 사람도 생긴다는 얘기죠. 자, 마지막 카드가 컵에 삼 번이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훨씬 많겠죠. 음. 그래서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나 이민 갈 거야 하는 사람들이 있다가 점점 점점 어떻게 수그리고, 어, 좀 환심을 살려는 사람들도 늘어날 거고, 음, 결과적으로는 좋게 볼 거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떤 지난번에 읽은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어떨까의 부분에 있어서 빨리 어떤 눈부신 실적이 막 일, 이 년 안에 확 나오고 뭐 이런 거라기보다는 하나 둘씩 정비해가는 모습에 사람들의 마음이 좀 달라질 거고, 그리고 권력을 잡게 되면 또 태도가 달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네요. <laughs>